네, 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BMW 김민석 주임입니다. 앞에 보시는 차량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처음으로 조금 다뤄드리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에 대한 공부도 조금 필요한 차량이기도 하고 했지만 조금 이렇게 잠실 한강공원 오면서 간략하게라도 조금 차량 공부를 하고 이렇게 설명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120i 차량, 이제 모든 차량에는 I라는 레터링을 지금 현재 웬만해서는 빼려고 하고 있죠, BMW 차량이. 그래서 지금 불리는 모델은 120이라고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120 차량 예전과 조금 비교를 해봤을 때 많이 다른 점을 조금 느끼실 수 있을까요? 저 또한 120 차량 그렇게 크게 달라진 점은 조금 인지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테일적인 측면에서 혹은 실내에서 많이 변했기 때문에 120 차량 정말 구매하기 좋은 차량이다 라고 먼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kidney 그릴, 신형 모델들은 그래도 비교적 크게 항상 kidney 그릴이 형성이 되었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생각보다 엄청 크지가 않아요. 전체적인 사이즈 감은 3 시리즈 차량과 조금 비슷하다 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단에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는 디테일적 요소는 한 번에 이어져 있어요. 보통 도장면 끊고 하이 글로시 빡 넣고 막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수직으로 길게 뻗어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된 에어 인테이크, 이런 범퍼 디자인 느낌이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로 한번 가시죠. 제가 120 차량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 차량을 도심형 세단, 간단하게 어디 뭐 골목골목 갈 때 너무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혹은 여성분들이나 나이가 조금 있으시고 큰 차량보다는 작은 차량을 선호하실 때쯤 찾아주시는 게 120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기에는 전장 자체가 굉장히 크지 않음을 아실 수가 있고, 노즈나 테크 이런 길이 분배 자체도 굉장히 이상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을 하기에도 좋고 차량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캐릭터 라인과 히든식 타입이 아닌 이런 식으로 오픈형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비교적 문을 열고 닫기도 편하고, 휠 인치수도 차체 대비해서 너무 크거나 너무 작지 않기 때문에 요철을 걸러주는 느낌과 연비 측면에서 휠 인치수가 가져가는 이점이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한번 가시죠. 뒤쪽에서 보실 수 있는 120 차량은 확실히 기존 X2 차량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좀 사이버틱한 매력이라 할까요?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꺾여져 있는 모습에서 저는 X2 차량이 조금 많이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120 보통 원래는 I, 가솔린을 뜻하는 레터링이 있었지만 현재는 없어지고 120 숫자만 붙어 있는 것을 봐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단 블랙 하이 글로시 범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날렵하게 잘 위치해 있고, 다른 차량들과 비교를 했을 때 머플러 팁이 없어진 점이 조금 다른 점이다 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트렁크 공간은 막 엄청 크진 않아요. 5 시리즈 차량은 뭐 약 500리터, 3 시리즈 차량은 400 뭐 중후반 그 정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1 시리즈 차량은 그래도 작다 라고 볼 수 있는데, 1 시리즈 차량을 타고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좀 폴딩을 하신다 라고 하시면 골프채까지도 실으실 수 있고, 장 같은 거를 보시더라도 차량 차체가 낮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짐을 싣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죠. 이 차량 할인 받고 사시면은 5천만 원보다 내려가서 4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BMW 차량을 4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거는 굉장히 크게 메리트가 있죠. BMW의 드라이빙 필링 느끼실 대로 다 느끼시고 실내 공간 잘 빠졌죠. 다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120 차량 이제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하면서 왔지만 굉장히 눈에 익는 이 스티어링 휠 굉장히 잡기도 좋고 느낌 자체도 굉장히 신선합니다. 이렇게 하단부에 들어가 있는 이런 소재들은 5 시리즈와 X3에도 들어가는 느낌과 굉장히 유사하고 제가 보기엔 똑같은 것 같아요. 뭐 paddle shift까지도 잘 탑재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은 이런 디테일적 요소는 BMW에서 솔직히 잘 사용하지 않았던 디자인적 요소이지만 굉장히 잘 소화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BMW의 상징인 이런 삼색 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네요. 일체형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필요한 이런 판까지도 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박스 쪽은 굉장히 심플하게 위치를 하고 있어요. toggle식 기어 노브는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고, 성에 제거 버튼부터 시작해서 around view를 보고 끌 수 있는 것들까지도 잘 있고, 모드 설정, 뭐 파킹 브레이크, 볼륨 버튼, 그 다음에 비상등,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해졌기 때문에 120i 차량을 운행을 하시기에는 남녀노소 무리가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도 탑재가 되어 있어요. 4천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이런 1 시리즈 차량에 하만카돈 오디오까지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네요. 실내는 이런 식으로 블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 허벅지 연장도 가능합니다. 물론 수동이기는 하지만 허벅지 연장까지도 잘 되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뒷자리도 굉장히 깔끔하지만 이런 뭐 디자인적 요소 측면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쓴 느낌이 들고 ISOFIX까지도 잘 봐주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120 차량 간단하게 리뷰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120i 차량 설명드렸다시피 할인 받고 진행을 하시면 4천만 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에요. 재고도 제 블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재고표 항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실내로 진행을 빠르게 제가 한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전화나 카톡 주시거나 문자 주셔도 다 상관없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김민석 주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